응, 됐다, 됐다, 됐다.
녹화 맞지 이거?
된 건가?
확, 확대해 확대.
공 어딨어?
여기.
저기 있다. 여기 찍으면 안 되나? 되고 있는 거 맞나, 근데?
어, 맞겠지. 지금 녹화되고 있잖아 녹화. 근데 배터리가 얼마 없는데?
그니까.
얘 차는 거 찍어. 얘 차는 거 그래. 건이 방금 찍었냐?
제대로 안 찍었지만. <laughs>
악수한다 악수.
이럴 거면 떼고 찍는 게 낫지 않냐?
그럼 떼! 야, 저거 있어.
아, 떼면. 그래, 잡아주라.
저거 있어.
어떻게 떼더라?
여기 손에 넣고 딱 떼. 이거 해라고 이렇게.
됐다, 떼졌다. 됐다. 베리베리 안해. 이거 봐. 저쪽이 장갑 끼면 도환이는 못 껴.
도환이 장갑 꼈잖아. 저 도환이 장갑인가?
아닌 것 같은데, 도환이 건?
장갑 다 챙겨.
둘 다 그냥 장갑 있나봐.
있네 장갑. 도환이 끼고 있잖아.
응.
몇 명이야? 열여덟 명? 쟤 오는 거 찍어.
여기 열여덟 팀 됐어.
쟤 오는 것도 찍어.
<laughs>
아 재미없게 십일 대 십일. 시울쌤이 시울쌤이 저기 있는데.
오케이, 시울쌤 중요하지. 음, 음. 많이 나온다.
지금 찍히고 있는 거 맞지?
그런 거 같긴 해. 아니면 우리 큰일 나는 거야. 한번 다시 눌러볼까?
아니야, 맞겠지.
아, 지금 눌러보는 게 나을 것 같아.
어?
한번 눌러볼까?
쌤한테 물어봐.
쌤! 이거 화면에 녹화 떠 있으면 되는 거예요? 또 눌러야 돼요?
한 번, 한 번 누르면 되죠?
아, 그럼 된 것 같아요.
이게 흔들 조금만 흔들려도 화면 엄청 크게 흔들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 삼각대로 찍어.
그게 더 힘든 것 같아서.
위에 올라가 찍으면 되지 않을까?
상... 아니에요. 되게 좁게 나와요.
이렇게 고정시켜. 그래, 팔을 거기 딱 고정시켜. 뭐 했어 방금?
방금도 찍고 있었잖아.
저 올리는 것도 막 찍으라고 마. 저 올리는 것도 딱 공이 딱 이렇게 찰 때 저기 딱 종, 공이 절로 가다 저기 딱 찍어. 지금 찍어. 그래.
어디 갔냐, 공? 여기 있다.
공을 잘 찾으란 말이야, 임마. 이야, 진짜 잘한다. 졌다, 이거 넣었다. 쟤 누구야? 태훈이야?
어.
오. 쟤는 아까부터 헛발만 하고 왔는데? 나이스. 축구하시는 거야 지금?
저분은 축구한 것 같은데?
뭐야, 왜 갑자기 왜? 아니야, 할 수 있어.
음. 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너무 많아. 일단 차이 봐봐. 저기 몰려있는 거 봐봐.
수비가 반이야.
또 골 넣는 사람 좀 축구하는 거 같은데? 봐봐. 잡아.
얘네 너무 얕보고 왔네.
오, 나이스. 잡고. 재호 윙이나 하지 않았냐? 근데 왜 저기 있냐?
올라가는 거 그걸로 했겠지.
아빠, 야, 저 물량 봐봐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이거 진짜 이거 우리 애들 다 보는 건데. 어.
글러먹었어, 이미. 나왔어.
편집 가능하나요?
몰라. <clears throat>
야, 그냥 한번 때려봐!
오.
때리면 나을 것 같은데. 너무 많아, 저거 어떻게 뚫어? 요즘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, 저거? 아.
히.
아까부터 제가 지금.
<laughs>
수비는 좀 허술하네. 공격만 좀 세네. 아, 저거 봐봐. 몰려다니면 다 뺏긴다니까. 십일 대 십일 해야지, 이거 공정하게. 때려! 때려!
와, 얘네 공격 올라오는 사람 수 봐.
어, 진짜 빨라.
뭐야, 저긴? 누구셔?
아, 까비.
아, 이걸로 봐야 돼서 답답하다.
확대해서 찍으라고 갖다 봐요.
아, 확대해서 지금 따라가기 힘들어. 안 보여. 어, 골키퍼네. 어디까지 가셔, 뒤로.
아, 진짜 괜찮아.
멀리 안 차네.
괜찮아.
야, 김주호 아프다는 게 뭐 하는 거야 지금? 너 아픈 거 맞아?
아유. 저 사람 잘해.
아, 맞다. 현무기도 있지.
몇 명이 붙는 거야 지금?
일 인 두 명부터. 아싸, 키퍼다. 키퍼 줌.
기록이 나와야지. 어, 뭔가 지금 그 기분이 날 거 아니야 지금.
끝까지 차려 지금. 오늘 끝까지 할 거야. 여섯 시까지 계속 뛴다.
잘한다. 좋다.
셋, 둘, 하나, 출발!
나 감독인 줄
지호는 완주라 그랬어. 너 그렇게 가다가 막판에 막판에 그거 완주야. 민지야.
응?
오! 와. 아, 이미 서 있는 거 봐봐, 씨발. 민성이, 민성이, 민성이.
민상아.
진짜 침착하다.
땡이랑 부딪혔던 사람이 여기 있네. 어제 어디까지 가지?
들어가지고 진짜.
왜 낮게 나냐? 하나 더 지나가. 저거 봐. 와, 저거, 저거 보느라 이거 못 찍고 있었어.
씨발 길 잃어버린 거 아니야?
<laughs>
언제 언제 저기까지 갔대?
몰라. 깨보이, 깨보이. 또 들어와. 코너야?
잘 안 찍혔지.
아니야, 찍었어. 넣고 나서 줌 뺐어, 그냥.
찍었어?
어. 찍혔지. 항상 볼 위주로 찍히고 있어 지금.
와우, 최조합의 위주. 헛발.
뭐야? 아, 놀래라.
제트디 제트디!
아, 못 듣잖아.
목소리 다 나온다. <laughs>
어, 이미 늦었어 목소리 맡기엔.
어이, 못 찍어. <laughs> 아니 진짜 왜 이리 못 찍어?
따라하기 힘들다니까.
공을 따라가라고 공을.
그게 힘들어. 줌을 땡겨놓으면 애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.
어, 그럼 주면 어느 정도만 주죠. 그거 해봐.
파워. 내가 더 잘 보이는 거야.
어우. 슈발. 존나. 와.
뭐지?
저러려고 달라고 한 거야?
저것도 잡아야죠. <laughs>
저러려고 달라고 한 거야.
이 아저씨 한번 딱 줌해주고 이 안 하는 거 보고 나와서
야, 이 맛을.
저거
주로 하겠다. 음...
얘네 고등학생이야, 중학생이야?
몰라.
중고등 합친 건가? <laughs> 저걸 막았네.
어. <laughs>
스피드 없이 막 막 뛰고 막 뻗어져 있어. 뻗어 있어. 지금 아까부터 저기 돌아다니네. 아, 아프겠다. 아, 넌 안 뛰냐? 넌 안 뛰냐고.
누구야? 다 공 흘려보내네. 아.
공을 안 잡아. <laughs>
뭐야? 일단 멈추면 되는 건가?